칠십육 회 한국사능력 검정시험 심화 사십팔 번 문제 풀고 가요.
사십팔. 다음 기사가 보도된 정부 시기의 사실로 옳은 것은 삼 점. 보기 신문 제오 년 월 일 제이십사 회 서울 올림픽 개회식이 열리다. 제이십사 회 서울 올림픽 개회식이 어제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성공적으로 열렸다. 개회식 마지막 행사에서는 주제곡 손에 손잡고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서울 올림픽 마스코트인 호돌이를 비롯하여 이전 올림픽의 마스코트들이 함께 춤추는 장면이 연출되어 동서 화합의 의미를 더했다. 십이 년 만에 동서양 진영이 함께 모인 이번 대회에서는 백육십 개국의 선수 팔천여 명이 참가하여 과거 어느 대회보다 수준 높은 경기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된다. 일. 국민교육헌장이 발표되었다. 이. 삼 당 합당으로 민주자유당이 창당되었다. 삼. 군 내부의 사조직인 하나회가 해체되었다. 사. 사회 정화를 명분으로 삼청교육대가 설치되었다. 오. 외환위기 극복을 위한 금모으기 운동이 전개되었다. 정답은 이 번. 제이십사 회 서울올림픽은 천구백팔십팔 년 구월에 열렸습니다. 노태우 정부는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부터 천구백구십삼 년 이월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한능검 합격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더 유익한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